네, 백십삼 번입니다. 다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얘들아, 이게 가장 기본형이죠. 가장 기본형이 뭐냐면, 자, y는 어, a의 x제곱, 이게 가장 기본형이야. 자, 근데 이제 밑이 삼분의 일인 거 보이시죠? 그러면 얘는 감소하는 함수입니다. 감소. 그지? 자, 반드시 어떤 점을 지난다 했어? x가 영일 때, 자, y값 일인 거 아시겠죠? 그래서 영 콤마 일을 지납니다. 그래서 우리 일 번부터 같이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반드시 영 콤마 일을 지난다. 자, 영 콤마 일. 자, 그리고 어떤 함수? 감소하는 그래프. 자, 그래서 감소하는 모양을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대신에 어, x축하고 만나면 안 되죠. 어, x축은 점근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 번 한번 볼 건데, 자, 이 번은 한번 봐봐. 자, 주어진 요식을요, 양변에 마이너스를 한번 곱해보면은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y는 삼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 자, 그럼 얘는, 자, 원래 가장 기본형이, 자, 요거였겠지? 자, 얘가 기본형이지? 자, 그런데 y가 뭐로 바뀌었니? 마이너스 y로 바뀌었어. 자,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어디 대칭시킨 건데? 어, x축 대칭시킨 거지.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어디 대칭시킨 거다? x축 대칭을 시킨 거다. 이 소리인 거야. 그럼 우리 요 아이는 우리 요 이 번에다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단 얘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증가, 요런 모양으로 생겼단 말이야. 어, 됐니? 자, 그런데 어디 대칭? x축 대칭이다. 이 소리다. 알겠지? 자, 그럼 모양은 요렇게 생겼다라는 거지. 되겠어? 자, 그래서 요 아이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얘는 이게 증가하는 모양을 가지고 있는 요런 그래프가 될 거다, 이가. 자, 물론 여기 뭐가 되겠어요? 영 콤마 일이 되겠죠. 여기 일입니다. 자, 요 그래프는요, 누구냐면 y는 삼의 x제곱이고 내가 찾고 싶은 것은 요 아이, 요 아이입니다. 어디 대칭시켜라? x축 대칭을 시켜라. 자, 그럼 x축 대칭시키면은 자, 그대로 이제 x축에 대해서 접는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자, 그럼 여기가 뭐 되겠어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요 아이가 y는 마이너스 삼의 x제곱이 된다 이 소린 거라. 자, 우리 삼 번도 한번 같이 볼게. 자, 얘도 마찬가지 가장 기본형은 여기서 출발할 것 같아요. 그지? 자, 그래서 자, y는 어, 삼의 x제곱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요? 그죠? 평행 이동한 거야. 자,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요 아이 먼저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얘는 자, 아까랑 똑같죠? 어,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자, 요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 자, 요 아이가 이제 y는 자, 삼의 x제곱인데, 자, 나는 어떻게 하겠다? 요 아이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자, 그러면 얘들아, 이 점의 좌표가 여기로 이동하겠네. 그죠? 자, 그러나 x축하고는 여전히 안 부딪히죠? 자, 왜냐면 요 모양 그대로 왼쪽으로 일만큼 이동하면 돼. 자, 요 점은 이쪽으로. 자, 이 점은 이쪽으로. 자, 요 점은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일만큼만 이동하면 됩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어, 마이너스 자, 일이면서 y값은 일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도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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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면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어. 자, 그래서 이거는 좀 파란색으로 체크해 볼게요. 자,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어, 이런 식으로 생기면 된다라는 거죠. 자, 보이시죠? 어, x축으로 일만큼 왼쪽으로, 그지? 마이너스 일만큼이니까. 자, 그럼 이 점도 왼쪽으로 일만큼. 자, 이 점도 왼쪽으로 일만큼 그렇게 이동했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y는 삼의 x 더하기 일의 그래프가 되는 거지. 자, 사 번도 한번 같이 그려보지. 자, 사 번도 이거 다시 적어볼래? 자, y 플러스 이는 어, 삼의 x제곱이잖아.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자, 평행이동한 거야. 자, 누구를? 자, 가장 기본형 삼의 x제곱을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어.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 삼의 x제곱 그래프를 자, 먼저 그려줘 보시면은 자, 요렇게 생겼겠죠. 자, 요 아이가 y는 삼의 x제곱이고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 여기가 일입니다. 자, 점근선이 누군데? 요 아이가 점근선이지. x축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니? y는 영이라고 하거든. 자, 이번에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그러니까 요 점이 어디로? 요쪽으로 내려와야 돼. 되겠나? 그럼 점근선도 마찬가지 한 칸, 두 칸 내려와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점근선 체크를 해주셔야 돼, 이거는. 자, 점근선, 점근선 두 칸 밑으로 내려와야 돼. 그 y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요. 자, 마찬가지 영 콤마 일도 자, 두 칸 밑으로 내려와야 돼. 어, 그래서 자, 뭡니까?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더라. 자, 여기 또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점근선은 부딪히면 안 되지. 자, 요렇게 이게 생겼죠. 요 아이가 자, y, 어, y 마이너스 y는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보이십니까? y축 방향으로 이만큼 밑으로 내려왔지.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한 거야. 자, 그럼 이 점도 이만큼 내려오고요. 자, 모든 점들이 다 얼만큼 내려왔다? 이만큼 내려왔다 이 소리인 거죠.